피가 입안에 가득 차서 그 맛이 아직도 생생하다. 칼날이 목을 스치던 그 순간 세상이 붉게 물들었고 나는 웃었다. 이 개자식들아, 네 놈들의 결혼식에 내가 피를 뿌려주마. 그리고 모든 게 끝났다. 그런데 왜 이 순간 눈을 뜨니 나는 다시 그날 아침 25살의 몸으로 서 있다. 결혼식장 문 앞에서 아직 아무것도 모른 채 미소를 짓는 나 자신을 보며 그날은 내 인생의 절정이었다. 아니, 적어도 그렇게 믿었다. 서울의 번화한 강남 한복판, 우리 집안의 유산인 블루밍가든 웨딩홀에서 열리는 내 결혼식. 아버지가 평생을 바쳐 세운 그 장소는 단순한 건물이 아니었다. 엄마가 돌아가신 후 아버지가 밤낮 없이 일하며 쌓아올린 꿈의 결정체. 나는 그곳에서 자랐고 그곳에서 사랑을 맹세할 줄 알았다. 하지만 그날 내 약혼자 민준이와 그의 가족, 그리고 내 이복 언니 혜린이 합세해 모든 걸 빼앗아갔다. 트리거는 작고 교묘했다. 결혼식 당일 갑자기 법적 문서가 쏟아져 나왔다. 지은 씨, 이 웨딩홀은 원래 우리 민가 집안의 것이었어. 내 아버지가 빚을 지고 넘긴 거지. 민준의 어머니가 웃으며 말했다. 그 미소 뒤에 숨겨진 건 혜린의 서명이었다. 내 이복 언니, 아버지의 재혼으로 생긴 그 여자가 내 뒤통수를 치기 위해 2년 동안 법률가를 고용해 서류를 조작했다. 아버지의 죽음 직전 병상에서 서명한 증여서가 위조된 거였다. 나는 그걸 증명하려 했지만 이미 늦었다. 결혼식장은 그들의 것이 되었고 나는 쫓겨난 신부가 되었다. 그리고 밤이 왔다. 웨딩홀의 뒷마당, 비가 쏟아지는 그곳에서 민준이 나를 불렀다. 지은아, 미안해. 하지만 이게 사업이야. 내가 이해해줄 거라 믿어. 그의 손에 쥔 건 내 목에 겨눈 칼 예혜린이 시킨 거였다. 언니가 원하는 건 홀뿐이야. 너는 그냥 장애물. 칼이 들어오던 순간 나는 비명을 지르지 않았다. 대신 속으로 맹세했다. 다음 생이라면 너희를 다 불태워버리마. 그리고 지금 나는 다시 살아있다. 아니, 돌아왔다. 25살, 결혼식 3개월 전 거울 속 내 얼굴은 젊고 순수하다. 하지만 눈빛은 달라. 그 죽음의 기억이 불꽃처럼 타오른다. 나는 김지은, 그리고 이번 생에서 나는 복수의 화신이 될 것이다.
아침 햇살이 커튼 사이로 스며든다. 내 작은 아파트, 아직 웨딩홀의 그림자가 드리워지지 않은 공간. 핸드폰이 울린다. 민준의 메시지. 오늘 저녁, 데이트 어때? 결혼 준비 재미있게 하자. 나는 웃음이 나왔다. 재미. 네 놈이 내 인생을 재미로 삼았지? 답장을 보낸다. 좋아, 오랜만에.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이미 계획을 세운다. 먼저 혜린을 만나야 해. 그년이 모든 걸 시작한 장본인이다. 혜린은 우리 집안의 완벽한 딸이었다. 아버지의 재혼 상대가 데려온 딸, 27살의 야심만만한 여자. 겉으로는 나를 동생이라 부르며 챙겨주었지만 속으로는 아버지의 유산을 노렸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딩홀의 지분은 나에게 70%, 혜린에게 30%였다. 하지만 그녀는 그걸 뒤집기 위해 민준의 집안을 끌어들였다. 민가그룹, 서울의 중견 건설사, 그들의 결혼은 단순한 사랑이 아니었다. 사업 결합, 그리고 내 호를 삼키는 덫. 나는 옷을 갈아입고 집을 나선다. 지하철로 혜린의 사무실로 향한다. 그녀는 이미 웨딩 플래너로 일하며 홀을 관리하고 있다. 문을 두드리니 그녀의 미소가 반긴다. 지은아. 웬일이야? 결혼 준비로 바쁠 텐데. 나는 안으로 들어서며 그녀의 책상을 훑어본다. 서류 더미 속에 익숙한 이름. 민가 법률 자문 보고서. 아직 시작되지 않은 미래의 증거. 언니, 솔직히 말할게. 민준 오빠랑의 결혼, 좀 불안해. 나는 연기한다. 눈물을 글썽이며. 혜린의 눈이 반짝인다. 왜? 무슨 일 있었어? 그녀는 내 어깨를 토닥인다. 그 손길이 지난 생에서 칼을 쥐던 손처럼 느껴진다. 민가 집안이 우리 홀을 노리는 것 같아. 아버지 유산인데 왜 그렇게 서류를 뒤적거려? 혜린의 미소가 살짝 굳는다. 그럴 리가? 오빠가 나한테도 말 안 했어. 걱정 마, 내가 알아볼게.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나간다. 속으로는 웃는다. 내년이 알아보는 척하겠지? 하지만 이번엔 내가 한 발 앞선다. 집으로 돌아와 노트북을 켠다. 지난 생의 기억을 바탕으로 법률 사이트를 뒤진다. 위조 서류의 흔적, 민가의 재정 보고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아버지의 숨겨진 일기. 병원에서 죽기 전 그는 나에게 USB를 건넸다. 지은아, 이건 내 엄마의 비밀. 절대 혜린에게 주지 마. 그 USB, 지난 생에서 혜린에게 빼앗겼다. 이번엔 숨겨둘 거다.
저녁, 민준과 만난다. 강남의 고급 레스토랑. 그는 여전하다. 잘생긴 얼굴, 부드러운 미소. 지은아, 반지 사러 가자. 내가 좋아할 다이아몬드. 나는 그의 손을 잡는다. 따뜻하지만 차갑다. 오빠, 우리 홀에 대해 물어봤어? 민가에서 관심 있대. 민준의 눈이 순간 흔들린다. 무슨 소리야? 그냥 사업 이야기지. 나는 웃는다. 그래. 그럼 좋지. 나도 사업에 관심 생겼어. 그날 밤 나는 잠들지 않는다. 머릿속에 스치던 장면들. 혜린의 웃음, 민준의 칼, 피비린내. 그리고 아버지의 마지막 말, 지은아, 홀은 내 엄마의 꿈이야. 지켜, 엄마의 비밀. USB에 담긴 그게 뭐였을까? 내일 그걸 확인할 시간이다. 다음 날 아침, 나는 USB를 꽂는다. 화면에 뜨는 문서. 블루밍가든 설립 서류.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 홀의 원래 토지는 엄마의 소유였다. 아버지가 재혼 후 혜린의 어머니와 함께 관리했지만 지분은 100% 내게 넘어갈 예정이었다. 하지만 혜린의 어머니가 죽기 전 위조된 서류로 30%를 챙겼다. 혜린은 그걸 물려받아 이제 나를 무너뜨리려 한다. 비밀은 더 깊다. 엄마는 자살이 아니었다. 혜린의 어머니가 엄마를 죽였다. 독극물. 아버지가 의심했지만 증거 없이 묻혔다. 분노가 치민다. 이건 단순한 배신이 아니다. 살인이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건다. 변호사, 예지은. 김지은입니다. 긴급 상담 부탁해요. 이번 생, 나는 법의 그물을 먼저 칠 거다. 변호사 사무실은 서울 도심의 번잡함 속에 조용히 자리 잡고 있다. 김 변호사는 나를 보자마자 눈을 동그랗게 뜬다. 지은 씨. 오랜만이네요. 결혼 준비로 바쁘실 텐데. 나는 미소 짓는다. 바빠서요. 하지만 중요한 일이 생겼어요. USB를 건네며 나는 조심스럽게 설명한다. 아버지의 유산, 웨딩홀에 대한 거예요. 위조 가능성이 있어요. 그는 문서를 훑어보다 고개를 끄덕인다. 이건 심각하네요. 혜린 씨의 어머니 서명, 필적 검사 필요할 거예요. 그리고 이 독극물 부분, 경찰에 신고할까요?
나는 망설인다. 지난 생에서 신고했다. 하지만 혜린의 로비로 묻혔다. 아직 아니에요. 증거를 더 모아야 해요. 대신 홀 지분 동결 신청 부탁해요. 변호사는 메모한다. 알겠어요. 2주 안에 처리할게요. 나가며 나는 속으로 중얼거린다. 2주 그 안에 민준과 혜린이 움직일 시간이다. 내가 먼저 쳐야 한다. 집으로 돌아와 나는 계획을 세운다. 첫째, 혜린을 흔든다. 둘째, 민준을 이용한다. 셋째, 홀의 직원들을 내 편으로 만든다. 웨딩홀의 매니저, 박씨 아저씨. 그는 아버지의 오랜 친구, 지난 생에서 그는 혜린에게 매수당했다. 이번엔 내가 먼저 만난다. 오후, 홀에 도착한다. 블루밍 가든은 여전하다. 유리돔 아래로 꽃밭이 펼쳐지고 샹들리에가 반짝인다. 하지만 이제 이곳은 전쟁터다. 박 매니저를 불러낸다. 아저씨, 아버지 말씀 기억하세요? 홀은 가족의 거예요. 그는 한숨을 쉬며 고개를 끄덕인다. 물론이지, 지은아. 하지만 요즘 혜린 씨가 이상한 서류 가져오네. 나는 그의 손을 잡는다. 믿어주세요. 제가 지킬게요. 대신 직원들 명단 주세요. 그리고 CCTV 기록. 그날 저녁, 나는 직원들과 만난다. 카페에서. 여러분, 홀이 위험해요. 혜린 씨와 민가 쪽에서 빼앗으려 해요. 그들은 놀란다. 젊은 플래너 하나가 말한다. 지은 누나, 우리 믿어요. 아버님 때부터 여기 있었어요. 나는 고마움을 느끼며 그들에게 비밀 계약서를 나눠준다. 이걸 사인하세요. 제가 보상할게요. 이제 홀의 심장은 내 편이다. 민준과의 데이트는 계속된다. 그는 나를 속이기 위해 더 달콤해진다. 지은아, 우리 결혼하면 해외 신혼여행 가자. 파리 어때? 나는 그의 팔을 끼며 속삭인다. 좋아. 하지만 오빠, 내 가족 사업 이야기 좀 해줘. 홀 인수 계획 같은 거. 민준이 웃는다. 무슨 소리야? 그냥 내가 좋아서. 하지만 그의 눈빛이 불안하다. 나는 그걸 포착한다. 다음 단계, 그를 함정에 빠뜨린다.
며칠 후 혜린이 전화한다. 지은아, 변호사 만났대. 무슨 일인데? 그녀의 목소리가 날카롭다. 나는 무죄를 가장한다. 언니, 그냥 상속 확인이야. 걱정 마. 하지만 속으로는 안다. 그녀가 움직였다. 그날 밤 홀에 침입자가 온다. CCTV에 찍힌 얼굴, 민준의 부하. 그들은 서류실을 뒤진다. 나는 미리 숨겨둔 가짜 USB를 놔둔다. 안에 든 건 위조 증거. 혜린의 범죄를 암시하는 가짜 문서. 다음 날 경찰에 신고한다. 홀에 도둑이 들었어요. CCTV 봐주세요. 경찰이 온다. 혜린과 민준이 급히 나타난다. 언니, 오빠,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나는 눈물을 흘린다. 연기다. 혜린이 이를 간다. 지은아, 내가 꾸민 거 아니야. 나는 충격받은 척 언니가 왜 그래? 나 믿지 않아? 조사가 시작된다. 가짜 USB가 발견되지만 진짜 증거는 변호사에게. 혜린의 어머니 필적, 독극물 분석. 점점 그녀의 과거가 드러난다. 그녀는 패닉에 빠진다. 나에게 메시지. 지은아, 그만해. 우리 가족이야, 애 가족. 내 년이 가족을 죽였어. 민주는 나를 피한다. 하지만 나는 그를 쫓는다. 그의 회사로 간다. 오빠, 우리 헤어지자. 내가 날 속였으니까. 그는 당황한다. 지은아, 왜? 사랑하잖아. 나는 웃는다. 사랑. 내가 칼로 내 목을 그을 때도 그랬어. 그는 얼어붙는다. 무슨 소리야? 나는 속삭인다. 아직 모르지? 곧 알게 될 거야. 분노가 그녀를 삼킨다. 혜린은 나를 만나러 온다. 홀의 뒷마당, 비가 내리는 그곳. 지은아, 내가 다 안다 이거지? 엄마가. 내 엄마를. 그녀의 눈에 광기가 서린다. 하지만 그건 사고야. 내 엄마가 먼저 우리 재산을 노렸어. 거짓말. USB의 진실은 다르다. 나는 칼을 쥔다. 아니, 아직 아니다. 언니, 경찰이 올 거야. 포기해. 그녀가 달려든다. 죽여버릴 거야. 싸움. 나는 지난 생의 기억으로 그녀를 제압한다. 경찰이 도착한다. 체포합니다. 살인 미수 혜린이 끌려간다. 그녀의 비명. 지은아. 이 개년.
이제 민준 차례. 그는 도망치려 한다. 하지만 홀 지분 동결로 그의 사업이 흔들린다. 나는 기자회견을 연다. 민가 그룹의 사기, 우리 가족의 비극, 스캔들이 터진다. 주식 폭락. 민준의 어머니가 울며 찾아온다. 지은 씨, 용서해줘. 우리 아들 잘못이야. 나는 차갑게. 잘못. 내 목에 칼을 댄 잘못이야. 스캔들의 여파는 서울 전체를 뒤덮는다. 뉴스 헤드라인, 웨딩홀 상속 분쟁, 살인 의혹으로 번지다. 혜린은 구치소에 갇혔고 그녀의 어머니 과거가 파헤쳐진다. 독극물 사건 재수사, DNA 증거가 나온다. 엄마의 자살이 아니었다. 혜린의 어머니가 범인. 아버지의 의심이 사실로 드러난다. 나는 TV를 보며 눈물을 흘린다. 진짜 눈물. 엄마, 미안해. 늦었어. 하지만 복수는 끝나지 않았다. 민주는 아직 자유다. 그는 나에게 연락한다. 지은아, 만나자. 모든 걸 설명할게. 나는 동의한다. 공원, 밤 그는 무릎 꿇는다. 미안해. 혜린이가 강요했어. 나도 피해자야, 피해자. 웃기지 마. 지난 생에서 내 손이 칼을 쥐었다. 오빠, 증거 있어? 녹음, 그는 흔들린다. 나는 숨긴 녹음기를 켠다. 그의 고백. 네, 혜린이가. 지은을 죽이라고. 그 녹음이 언론에 공개된다. 민준 체포. 그의 가족은 파탄. 민가 그룹, 파산 위기. 나는 홀을 되찾는다. 법원 판결, 지분 100% 나에게. 박 매니저가 울며 안는다. 지은아, 내가 해냈어. 하지만 긴장감은 사라지지 않는다. 새로운 적이 나타난다. 혜린의 변호사, 유명 로펌. 김지은 씨, 우리 클라이언트는 무죄예요. 당신의 증거는 조작된 거죠, 조작. 내가. 분노가 다시 피어오른다. 나는 조사한다. 그 로펌, 민가와 연결. 더 깊은 배신. 아버지의 옛 파트너, 이사장. 그가 뒤에서 조종했다. 이사장은 홀을 원했다. 개발 계획. 강남 재개발로 웨딩홀 자리를 고급 콘도. 아버지가 거부했지만 죽은 후 노렸다. 혜린과 민주는 그의 꼭두각시. 나는 그를 만난다. 그의 사무실, 화려한 펜트하우스. 이사장님, 그만하세요.
홀은 안 팔아요. 그는 웃는다. 지은 양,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지? 돈이 전부야. 그는 제안을 한다. 1억 받아. 아니면 더 잃을 거야? 위협. 지난 생에서 그는 나를 위협했다. 이번엔 반격. 나는 그의 비밀을 파헤친다. 세금 탈루, 뇌물. 변호사의 도움으로 증거 수집. 기자에게 팁. 이사장 스캔들 또 터진다. 주식 폭락. 그는 나를 부른다. 내년, 어떻게? 나는 미소 짓는다. 아버지가 가르쳐 주셨어요. 정직하게. 홀은 다시 살아난다. 나는 새로운 웨딩을 연다. 첫 고객, 내 친구, 행복한 신부. 하지만 내 마음은 텅 비었다. 복수 후의 공허. 밤, 홀 지붕에서 서울을 내려다본다. 불빛이 반짝이지만 내 눈엔 피로 물든다. 갑자기 전화. 구치소에서 혜린. 지은아, 만나줄래? 마지막 부탁. 나는 간다. 철창 너머 그녀의 얼굴은 초췌하다. 언니가. 미안해. 엄마가. 내 엄마 죽인 거 나도 몰랐어. 하지만 유산 때문에 거짓말. 그녀의 눈이 빛난다. 도와줘. 나가게 해줘. 그러면 모든 걸 돌려줄게. 나는 웃는다. 돌려. 엄마의 목숨을. 그녀가 울부짖는다. 너도 죽을 거야. 나처럼. 그 말에 시작된다. 그녀의 말, 단순한 위협이 아니다. 지난 생에서 나는 죽었지만 그녀도 죽었다. 자살. 복수의 대가로. 이번 생, 내가 그녀를 구할까? 아니. 나는 돌아선다. 언니, 안녕. 복수의 불꽃은 사그라들지 않는다. 홀을 되찾은 후 나는 새로운 삶을 시작한다. 하지만 그림자는 남아있다. 이사장의 로펌이 소송을 걸어온다. 부당 영업방해 터무니없다. 나는 대응한다. 증인 소환, 직원들. 박 매니저가 증언한다. 지은 씨가 홀을 살렸어요. 이사장이 위협했죠. 재판은 길다. 매일 법정, 기자들. 나는 지친다. 왜 안 끝나? 변호사가 위로한다. 이사장이 포기할 때까지.
그 사이 민준의 어머니가 찾아온다. 지은 씨, 우리 집안 망했어. 아들 감옥, 남편 자살 시도. 그녀의 눈물. 동정. 조금. 하지만 당신들이 시작했어요. 그녀가 무릎 꿇는다. 용서해. 돈 줄게. 나는 거절한다. 돈이 아니에요. 정의예요. 재판 중 충격적인 증언. 이사장의 비서. 이사장님이 혜린 씨 어머니와 공모했어요. 김지은 어머니 살해, 살인 공모. 법정 소란. 이사장 체포. 혜린의 재심. 그녀의 범죄가 확정. 종신형. 그녀의 마지막 시선, 증오. 지은아, 내가 이겼어. 하지만 행복할 수 있을까? 재판 끝, 홀은 평화롭다. 나는 새로운 플랜을 세운다. 홀을 확장. 여성 창업자 지원 웨딩 무료. 아버지의 꿈, 엄마의 유산, 언론이 호평. 김지은, 복수의 여신에서 희망의 아이콘으로 하지만 밤마다 악몽. 칼날, 피. 새로운 인물 등장. 강준, 형사, 혜린 사건 수사 중 만난. 지은 씨, 강해 보이네. 하지만 혼자 끙끙 앓지 마. 그의 미소, 따뜻. 데이트 제안. 커피 한 잔, 나는 망설인다. 사랑. 또 배신. 하지만 그의 눈, 진심. 좋아. 강준과의 만남은 달라. 그는 내 과거를 안다. 내 엄마 사건, 내가 처음 봤어. 미제였지. 그는 증거를 더 파헤친다. 이사장 연결고리, 더 있어, 함께 조사. 그의 도움으로 홀에 숨겨진 방 발견. 아버지의 비밀 금고. 안에 든 편지. 지은아, 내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나는 약속했어. 홀을 지켜. 그리고 사랑해. 눈물. 강준이 안는다. 지은아, 이제 쉬어. 첫 키스, 비 내리는 홀에서. 로맨스. 가능할까? 하지만 트위스트. 강준의 과거. 그는 민준의 사촌. 미안, 숨겼어. 하지만 너 편이야. 충격. 배신. 또. 나는 도망친다. 너도 그들 편이야. 그는 쫓아온다. 아니. 민준이 미워. 가족 때문에 증거 보여줌. 민준 고발한 게 믿을까? 결정의 순간. 나는 선택한다. 증명해.
강준의 증명은 치명적이다. 그는 민준의 감옥 녹음 가져온다. 형, 지은이 죽일 때 나도 무서웠어. 민준의 고백. 강준이 형을 배신한 증거. 이제 믿어. 나는 고개를 끄덕인다. 미안. 트라우마야. 우리는 화해. 함께 홀 재건. 하지만 이사장의 잔당이 움직인다. 납치 시도. 밤길, 검은 차, 나는 싸운다. 강준이 구한다. 총격전. 그는 다친다. 병원, 그의 손 잡는다. 살아줘. 그는 깨어난다. 지은아, 사랑해. 사랑. 지난 생에선 없었다. 이번엔 진짜. 결혼 준비. 홀에서. 하지만 논쟁. 지은아, 홀 팔자. 위험해. 강준 말, 나는 거부. 이게 내 전쟁이야. 애 갈등? 그는 이해. 내가 이겨. 최종 대결. 이사장의 아들, 복수. 홀 습격. 불지르려 함, 나는 직원들 동원. 싸움. 강준과 함께 제압. 경찰 도착. 끝났어. 홀 불타지 않음. 재건. 혜린의 편지. 감옥에서. 지은아, 나도 피해자. 엄마가 세뇌했어. 용서, 읽고 찢음. 하지만 약간의 동정. 방문. 언니, 후회해. 그녀 고개 끄덕. 네, 하지만 내가 날 망쳤어. 마지막 대화. 안녕. 최고조. 홀 재개장 파티. 서울 상류층 모임. 나는 연설. 이 홀은 배신의 장소가 아니에요. 사랑의 시작, 박수. 강준과 손잡음. 반지 교환. 결혼식. 하지만 혜린 탈옥. 마지막 복수. 홀의 침입, 폭탄. 모두 죽여, 나는 대치. 언니, 왜, 그녀 울음. 너 때문에. 모든 걸 잃었어, 과거 회상. 그녀의 어린 시절, 어머니의 야심. 나도 희생자야. 결정. 폭탄 해체. 강준 도움. 그녀 포기. 포기해, 언니. 새 삶, 경찰 체포. 그녀의 눈물. 고마워, 동생. 홀의 새 주인, 나오 강준과 행복. 아이 태어남. 엄마처럼 강해, 공허 사라짐. 복수 후, 용서. 하지만 경계. 다시 오면 끝장.
에필로그. 홀 지붕, 불빛. 이번 생, 내가 주인, 미소.